어르신 건강보고서 대마종자유 다큐멘터리 건강을 찾아서. 내레이션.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건강을 찾아서 시간입니다. 우리 몸은 세월의 흐름 속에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특히 요즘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을 보면 대마종자유라는 이름이 심심찮게 들려오지요. 왠지 모르게 낯설고 어쩌면 좀 꺼려지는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그 낯선 이름 뒤에 숨겨진 우리 몸의 놀라운 이야기와 현명하게 제품을 고르는 지혜로운 방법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일부 대마종자유, 왜 지금 우리 곁에 왔을까요? 오래전부터 우리 조상들은 삼베옷을 짓고 삼시로 음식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바로 그 삼, 즉 대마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대마가 왜 갑자기 온 세계가 주목하는 건강식품으로 떠올랐을까요? 김철수 어르신, 허허, 대마라 카면 옛날엔 삐리하게 생각했지. 마약 아니가? 싶어가 쳐다도 안 봤는데 요즘은 아는 사람들은 다 좋다고 하대. 자식들이 좋다 카면 한번 알아는 봐야 될 낀데. 내레이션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마라는 말에 걱정부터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환각 성분인 THC가 거의 없는 씨앗에서 짜낸 대마종자유입니다. 이 종자유는 오래전부터 북미나 유럽에서는 건강식품으로 널리 쓰여왔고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그 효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마종자유 이야기를 하려면 먼저 우리 몸의 아주 특별한 시스템을 알아야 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우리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숨겨진 조율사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바로 endocannabinoid 시스템이라는 어려운 이름의 시스템인데요. 여사 63세, endo, 카나? 뭐시라? 이름은 어려운데 그게 우리 몸에 좋다 하는 거 맞지요? 내레이션 네, 맞습니다. 우리 몸은 항상 건강한 상태, 즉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애씁니다. 이 endocannabinoid 시스템이 바로 이런 몸의 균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마종 자유에는 우리 몸속 물질과 거의 똑같은 역할을 하는 cannabinoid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의 지휘자가 부족할 때 대마종 자유가 그 역할을 도와줘서 몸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대마종 자유 속에는 어떤 보물 같은 영양소가 들어있을까요? 혈관 청소부, 불포화 지방산. 대마종 자유 지방의 90% 이상은 오메가6 같은 좋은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특히 오메가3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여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뿐만 아니라 치매 등 뇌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백질 창고, 필수 아미노산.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스스로 만들 수 없어 음식으로 꼭 먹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 9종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근육을 만들고 활력 유지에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2부 현명한 소비자의 눈, 대마종자유 제대로 고르기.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제대로 알고 골라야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시중에 수많은 대마종자유 제품이 나와 있지만 안타깝게도 가짜 원료, 함량 미달, 심지어 유해 물질이 섞인 제품도 많습니다. 소비자 리포트에서 알려드리는 6가지 핵심만 기억하시면 우리 어르신들도 똑똑하게 좋은 제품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김철수 어르신 내 평생 물건 고르는 눈 하나는 자신 있었는데 대마종자유는 영 어렵구마. 뭐부터 봐야 하노? 핵심 1 종자 두 군데에서 인증받았는지 꼭 확인하세요. 대마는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떤 종자냐에 따라 효능이 천차만별입니다. 특히나 중국산 종자는 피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을 수 있는 나라에서는 종자 인증 제도를 엄격하게 시행합니다. 우리가 다 알기는 어려우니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AOSCA와 CSGA라는 두 곳에서 모두 인증받은 종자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 두 곳에서 모두 인증받아야 비로소 믿을 수 있는 혈통 있는 좋은 씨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 2 원스톱 시스템인지 따져보세요. 대마종자유는 씨앗을 키우고 수확하고 껍질 벗기고 기름 짜는 모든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이 여러 공장을 거치면 씨앗이 공기에 많이 노출되어 기름이 쉽게 변질될 수 있습니다. 종자 선정부터 추출까지 모든 과정이 한 회사에서 이루어지는 원스톱 시스템 제품을 고르십시오. 이 시스템은 원료의 품질 저하와 오염 위험을 줄여주고 값싼 중국산 원료를 쓰는 제품들을 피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핵심 3 마이크로 필터링으로 찌꺼기 없는 순수한 오일인지 확인하세요. 기름을 짜내면 찌꺼기가 생기기 마련인데 이 찌꺼기가 많이 남아있으면 기름이 더 빨리 상합니다. 마이크로 필터링 과정을 거쳐 아주 작은 찌꺼기까지 깨끗하게 걸러낸 제품을 고르십시오. 제품 설명에 sludge free sludge free 찌꺼기 없음라고 명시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핵심 4냉압착 추출이 중요합니다. 화학 약품 없는 추출 방식. 내레이션 건강을 위한 기름은 짜내는 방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헥산이나 알코올 같은 화학 약품을 써서 기름을 뽑아낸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이런 약품들은 몸에 잔류할 수 있고 기름을 빨리 상하게 합니다. 반드시 뜨거운 열이나 화학약품을 쓰지 않고 오직 물리적인 힘으로 차갑게 눌러 짜내는 냉압착 콜드 프레스 추출 방식을 사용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잔류 용매 불검출 확인서를 꼭 확인하여 화학약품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는지 살펴보십시오.
핵심 5. 유기농보다 잔류농약 불검출 성적서가 진짜입니다. 유기농이라는 말만 믿지 마십시오. 나라마다 기준이 달라 눈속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유기농 딱지보다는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잔류농약 불검출 성적서를 발급받은 제품을 확인해야 합니다. 농약 성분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다는 증명서이니 이것이 진짜 믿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핵심 6. 보증 상표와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회사 제품을 고르세요. 건강식품 시장에는 가짜 원료로 속이거나 유해 물질을 넣는 나쁜 업자들이 많습니다. 이들을 거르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WCS Warrant Contents Standard 같은 보증 상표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는 우리 회사가 이 원료의 품질을 보증하고 문제가 생기면 책임지겠다는 약속입니다. 또한 온라인 판매만 하는 곳보다 오프라인 직영 매장이나 백화점 입점 매장을 운영하는 회사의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제품 관리가 훨씬 더 철저합니다. 우리 몸에 들어가는 소중한 것인데 안 먹을 거라면 몰라도 먹을 거라면 이 정도는 공부해서 현명하게 골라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지혜로운 선택법으로 우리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내레이션 지금까지 건강을 찾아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